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를 우리 그냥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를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를 또 아버지 기억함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사도신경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말씀은 사람을 세워 전하게 하시지만 깨닫게 하시고 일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니 성령님의 은혜가 온전히 임하게 하시옵시고 큰 은혜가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64번째 이야기는 하늘에 오르사, 이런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봤고 오늘부터 몇 주간은 저희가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늘에 오르사에 대한 46문의 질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오르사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건데요. 답을 좀 읽어보실까요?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의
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늘에 승천하셨습니다라고 우리가 말하는 하늘에 오르사라는 문제를 살펴볼 것인데, 우리가 46문부터 49문까지는 이 우리가 신앙 고백의 부분 중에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음에 대한 문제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 46문에서는 이 승천이라는 이 사실, 또 이 승천이 무엇을 위한 것인가라는 얘기를 함께 나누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47문, 48문에서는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라는 부분인데, 그게 인성과 신성이 함께 하늘에 오르셨다라는 부분들을 살펴봅니다.
왜 근데 인성과 신성이 함께 하늘에 올랐다고 말하는가 하는 문제들은 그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하늘에 오르셨기 때문에 우리의 부활과 또 우리의 또 하늘나라의 소망이 온전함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하는 것으로 얘기가 되어져 있고, 마지막 49문에서는 이 승천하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라는 문제까지만 우리가 대부분 우리의 구원에 관한 것을 이해하지만, 우리가 구원에 관한 것을 온전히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승천하심 그리고 재림에서 다시 오심 이란 문제까지를 우리가 함께 나누어야 진정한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함께 처음에 나눌 것은 이 승천이라는 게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와 그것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문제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사도신경을 생각을 하면 우리가 하늘에 오르사라는 이야기를 살펴보는 게 왜 중요한가 하면, 예전에 제가 새가족 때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우리의 구원이라는 거를 얘기하려면 십자가의 죽으심 그것만 생각해서도 안 되고, 부활하심 그것만 생각해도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승천하심과 다시 재림에서 오심까지를 생각해야 우리의 구원에 대한 완전한 것을 이야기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사도신경에서 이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말하는 게 우리한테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문제들을 살펴보는 건 우리가 부활에 대한 소망뿐만 아니라 그분이 지금 하늘에서 하시고 계신 그 놀라운 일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더 깊이 알 때 우리가 감사의 은혜도 더 커지고 또 우리가 소망에 대한 은혜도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우리가 자세히 알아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46문에서는 이 하늘에 오르사란 말의 의미를 실제적으로 그분이 승천하셨습니다 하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하는 부분들을 좀 함께 나누고, 그분이 하늘나라에서 과연 무엇을 하고 계신가 하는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나누려고 하는 것은 승천의 사실에 대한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은 제자들과 함께 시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승천을 하셨다라고 이제 성경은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의 이 승천에 대한 문제들을 우리가 왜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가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본인이 이제 하늘나라에 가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그 하늘나라에서 본인이 무엇을 하고 계실까에 대한 문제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걸 이야기할 때 우리가 그분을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이해되는 게 무엇인가 하면 그분이 하늘에서 우리에게로 오셨다라는 개념의 의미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사도신경을 시작할 때 우리가 많이 나눴던 얘기가 뭐였어요? 예수님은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라는 문제들을 명확히 우리가 함께 나눴었어요. 거기에는 비하라는 게 있었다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비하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비천하게 낮아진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모든 것의 주관자가 되시는 그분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다라고 말하는 건 인간의 몸이라는 것 자체, 이 피조물로 왔다는 것 자체가 그분의 하늘의 권능, 그분의 신적인 능력, 그분의 어떤 신분 이런 거를 다 버리고 오셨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가 가진 어떤 형체가 뭐냐? 죄인과 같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 땅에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이 받아야 될 모든 것을 다 그대로 담당하셨다라고 가리키고 있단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모든 것을 담당했다라는 그 부분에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부분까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하늘의 신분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죄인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과 그리고 그것의 그 반대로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될 이 하늘에 오르신다, 승천하셨다라고 말하는 개념의 의미는 그분이 다시 그분의 신적인 권위를 회복했다라는 개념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가지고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러고 나서 다시 하늘나라에 올라가시는 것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다시 신적인 권위의 회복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자리에 다시 오르게 되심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분이 승천하시는 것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라는 것인데, 그분이 하늘나라에 자신의 그 신권의 어떤 권능과 위치를 회복하는 그 자체에 초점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왜 하늘나라에 다시 가 계신가 하는 문제에 더 초점 맞춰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에는 이 하늘에 오르셨음에 대한 문제까지도 우리의 구원과 연계된 것으로 이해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하늘나라에 갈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시는 얘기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라는 개념의 의미를 우리가 좀 잘 이해해야 되는데, 뭐 우리가 거할 것이 없어서 예수님이 거처를 예비하고 뭘 만들러 가시는 그런 개념인가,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뭐 참 재밌는 거는 천국에 갔다 왔다고 하는 사람들이 나라마다 보고 온 게 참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옛날에 부흥 강사님들이 말할 때 천국에 갔다 왔다 그러면 하는 얘기가, 어떤 사람은 99칸짜리 집에 살고 어떤 사람은 판잣집에 살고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뭐 외국에서 천국 갔다 왔다는 사람들은 또 그 개념이 달라요. 또 표현하는 표현이. 자기네가 보고 들은 거에 대한 인식에 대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놓고 보면 예수님이 지금 그러면 이 요한복음 14장에 이야기한 것처럼 너희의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는 게 우리가 거할 집을 만들러 간다라는 개념인가라고 이해하면 그것은 단연코 아닐 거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모든 우주 만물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분이 가서 뭘 만들려고 천국에 가실 일은 없겠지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한 개념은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위한 것인가 하는 문제라는 거죠. 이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의 가장 중요한 핵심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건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친히 그가 하시는 사역에 대한 문제를 이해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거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신분에 대한 회복이기도 해요. 근데 그분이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뭘 한다고 써 있어요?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뭔가를 하나님께 뭔가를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본문에 대한 부분을 주석할 때 이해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사탄이 날마다 하나님의 택한 자녀를 참소한다라는 개념의 의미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시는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들 사탄은 늘 뭘 한다고 그래요? 하나님께 참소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참소라는 말 자체는 현대용어로 말하면 기소한다라는 얘기라고 제가 몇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소라는 것은 죄를 지은 사람, 이 죄를 얼만큼 지었기 때문에 얼마의 어떤 벌을 주십시오라고 검사가 판사한테 이 형량을 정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판사는 변호사와 이제 검사의 이야기 속에서 이제 뭐 증거를 가지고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뭐 그 검사가 요구한 것만큼 뭐 내리든지 적게 내리든지 아니면 무죄를 선포하든지 뭐 판사가 여러 가지 이제 재판의 과정 속에 뭐 증거들을 가지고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검사라는 존재가 뭘 하는가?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죄에 대해서 이러한 형벌을 주십시오라는 거를 이제 기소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된 구원받은 우리들을 하나님께 날마다 참소한다라고 개념으로 이야기하고 있단 말인 겁니다. 사탄이 날마다 우리를 왜 참소할까요? 뭐 날마다 죄를 지으니까죠. 뭐 그게 뭐 큰 죄든 작은 죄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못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 있기 때문에 마귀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참소한다는 거예요. 그럼 참소할 때 사단의 형량은 뭘까요? 사단은 뭐라고 형량을 내리고 하나님께 우리를 기소할까요? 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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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살았으니까 지옥 보내셔야지요 라고 아마 기소를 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셔서 예수님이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우리 위해서 친히 간구한다라고 말할 때 그 간구하는 게 뭐냐라는 문제는 결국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변호사가 되어 주심에 대한 개념의 의미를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변호사는 뭘 하는 사람입니까? 죄를 졌는지 안 지었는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이 지금 기소를 당한 사람을 어떤 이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겠죠. 예수님께서 그런 거를 하고 계시다라는 개념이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한다의 개념의 의미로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하시겠어요? 예수님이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맺었던 구속 언약대로 내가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에 대신 속량을 하는 대속의 죽음을 죽었고, 그 죽음을 죽어주고 그것을 믿는 사람은 구원하시겠다고 하나님 아버지가 약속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하나님 아버지와 약속한 것대로 내가 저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었고, 그리고 그것을 믿게 하시는 은혜가 저 사람에게 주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아무리 참소를 한다 할지라도 아버지는 이 사람을 구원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처소를 예비한다라는 말의 개념 속에서 이해해야 할 뭐예요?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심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가셔서 그냥 자신의 신적인 권위만을 회복하고 그가 다시 그냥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으니까 모든 것이 다 그냥 나 할 일 다 끝났다. 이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참소하는, 우리를 기소하는 이 사단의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 사역을 지금도 계속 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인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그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제시되어지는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답에 보면 죽은 자, 산 자를 심판하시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 모든 과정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를 위해 그곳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해서 오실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오심에 대한 문제들이 무엇을 위한 것인가라고 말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자, 구원받지 못할 자에 대한 마지막 심판의 모든 것을 결정하고 처리하기 위한 것 때문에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 하늘나라에서 뭘 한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계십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거예요? 우리의 처소를 예비한다는 이야기요. 그분이 우리를 처소한다는 이야기가 우리가 살 무슨 집을 뭘 만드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늘 확증하시고 그거를 위해서 친히 중보하시고 중간에 가로막고 변호하시는 일을 지금도 재림해서 오실 때까지 하고 계시다 하는 이야기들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사라고 말하는 그 부분 속에 이해될 가장 중요한 핵심과도 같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 부분 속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심에 대한 문제가 이게 진짜냐 가짜냐라는 문제에 대한 부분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셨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명백하게 증명을 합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12 제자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승천을 보셨다라는 사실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라는 분이 정말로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라는 것이 왜 필요한가라는 문제예요. 여러분, 예전에도 제가 부활에 대한 이야기할 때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부활에 대한 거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기절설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기절한 건데 죽은 줄 알고 예수님을 내려다가 시체 두는 곳에 버렸는데 다시 살아나가지고 뭐 어떤 여자랑 함께 멀리 뭐 가서 사셨더라 뭐 이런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전에도 말씀을 드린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이 왜 필요합니까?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에게는 원수라고 말하는 마귀 사탄이 우리의 잘못된 모든 부분들을 날마다 하나님께 참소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승천하는 게 뭐 진짜가 아니다, 그분이 지금 하늘나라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하게 된다면 우리의 구원은 그 또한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사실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살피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사후세계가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사후세계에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해야 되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을 심판하실 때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이 삶을 살아야 되는 그 중요한 문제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한 문제 때문에 뭐 부활이든 십자가의 죽음이든 승천이든 살펴보고 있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그리고 그분을 하늘나라에 올리시는 이 일을 하시는 건 전부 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도록 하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중요한 단어로 좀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구름에냐 구름이냐라는 문제예요. 사도행전 1장 9절에 보면은 구름이 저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름에랑 구름이랑 뭐가 달라요? 하지만 구름에 가리워진 거냐 구름이 가리웠냐라는 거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떤 의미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가 하면 이게 그냥 뭐 왜 그런 거잖아요. 내가 그냥 이렇게 어디를 지나가는데 어떤 건물에 가려서 내가 안 보여요. 이거는 뭐예요? 나랑 상관없이 그냥 어떤 환경 때문에 안 보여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누구를 보고 숨으려고 건물에 숨었어요. 이거는 뭐예요? 내 의지로 그 건물에 내가 숨어버림에 대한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자들이 이 단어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구름에냐, 구름에 가린 거냐, 아니면 구름이 가리웠냐라는 문제는 그분의 이 승천이 그냥 어쩌다가 생겨지는 것이냐, 아니면 그 놀라운 계획 속에 이루어진 것이냐를 증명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구름에 대한 이 구름이라고 말하는 구름을 뭐로 이제 얘기하는가 하면 우리가 흔히 뭐 성경에 보면 쉐키나의 구름 뭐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쉐키나의 구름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할 때 그 임재에 사용되었던 구름을 특별히 쉐키나라는 이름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흔히 이야기할 때 뭐 영광의 구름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쉐키나의 구름이 예수님을 가리었습니다 라는 개념의 의미는 뭘 이야기하겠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이 승천하셨음에 대한 것을 완전히 하나님이 이루셨다라는 하나님께서 하셨으면 의지적인 개념에 대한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쉐키나라는 구름이라는 건 성경에 여러 가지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을 완성했을 때 구름이 내려앉아서 뭐 있었던 부분이 있지요. 그리고 모세가 또 영광의 구름 안으로 뭐 들어갈 때 뭐 이런 어떤 구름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림해서 오실 때 뭘 타고 오신다고 그랬어요? 구름을 타고 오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뭐 요 한간 요 어간에는 뭐 예산 요쪽에 뭐 이상한 이단 하나가 있더라고요. 뭔지는 확실히 지금 저도 잘 모르겠는데, 뭐 들려진 얘기를 통해서 들어보면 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신부가 돼야 된다고 뭐 이렇게 말한대요. 이게 뭔 얘기예요? 부모와 자녀는 좀 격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편과 신부의 관계가 돼야 된대요. 그 남편과 신부의 관계가 되어지고, 그거를 이제 성경의 이야기들을 기존 교단이 아는 거는 젖먹이식의 해석이고, 자기네가 하는 거는 이 한 차원 높은 해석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초림에서 오실 때, 처음 이 땅에 오실 때 성경대로 오지 않았다 이러는 거예요. 그 사람들 나름대로 뭐 성경을 좀 알고 있는 것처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 예언들이 있는데 예언에 보면 예수님이 태어나서 오실 때 나귀 타고 오신다고 하지 않았냐. 예수님이 나귀 타고 왔냐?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초림 때 그렇게 안 온 것처럼 재림 때도 이미 오셨는데 우리가 구름 타고 올 거다라고, 나팔 소리가 불고 구름 타고 올 거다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건지도 모른다 이런다는 거예요. 성경을 몰라도 어떻게 그렇게 모르냐고요. 그 나귀 타고 온다는 건 예루살렘 입성에 대한 이야기지, 예언이지 예수님 태어날 때 나귀 타고 온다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자기식대로 얘가 자기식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거기에 뭐 어떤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시대요. 그분이 어떤 교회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얘기한대요. 제가 보기엔 나중에 그분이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할 게 뻔해요. 왜? 그 사람들의 얘기가 이런 거. 이미 예수님이 오셨는데 재림 때처럼 오신 거라고 이 성경대로 오지 않았는데 성경대로 오셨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 예수님 이미 오셨는데 성경에 구름 타고 뭐 나팔 불고 오신다고 하는 이거 믿고 오셨는데 아직도 오시지 않은 것처럼 착각하는 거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여자 목사님이신데 그분 글에 어떤 사람이 막 글들을 막 달아놨는데 보니까 그래요. 거기 또 아직도 예수님이 구름 타고 나팔 불 때 오실 거라고 생각하는 분은 여기 없으시겠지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이런 이단들이 요 어간에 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이 메시아고 구원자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다 완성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심지어는 그분이 태어나기 전과 태어나고 직후의 사건까지도, 그 다음에 죽음 이후의 사건까지도. 왜 죽음 이후의 사건이 뭐가 있어요? 부자 사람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자기 묘에다가 장사 지내잖아요. 이게 어디 예언되어 있어요? 이사야서 59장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53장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53장에 보면 뭐라고 예언되어 있어요? 그의 무덤은 부자와 함께로다 라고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태어나기 전과 태어난 직후와 죽음 이후까지도 모든 것을 다 완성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온전한 것처럼 우리의 구원이 더 온전한 것은 예수님이 재림해서 오실 때도 성경에 기록된 것대로 오셔야지만 그분이 메시아인 거예요. 이미 왔는데 우리가 모른다? 그럴 일은 없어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성경은 거짓말이 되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써 있어요? 예수님을 찌른 자도 볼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모든 사람이 다 볼 것이다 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뭐하러 도둑놈처럼 왔는데 왜 몰라요? 그러면 성경은 거짓말이 됩니다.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그 모든 것에 대한 부분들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의 구원이 온전함을 위해서라는 사실들을 분명히 인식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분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셔서 그냥 그분, 아유, 내가 이제 할 거 다 했다, 이제 나도 이제 좀 쉬어야지 그러고 계신 게 아니란 말인 거예요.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지금도 하늘나라 보좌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고 우리의 구원과 또 우리가 거할 새하늘과 새 땅의 온전함을 위해서 지금도 구원의 사역을 계속 이루시고 계시다는 것이. 그게 우리가 고백해야 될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냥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라는 게 그냥 아, 그분이 이제 승천하셔서 하나님 되셨습니다. 이게 아니란 말인 거예요. 그분의 승천 자체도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끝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만일 지금 주님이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우리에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구원을 확신할 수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너무 감사한 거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보시는 가운데 승천하셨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승천하셨고 그리고 모든 것이 맞춰질 때까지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이 늘 우리 가운데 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